야, 이건 잘 익은 단호박이네. 전부 다 그거잖아, 그지? 야, 이게 무슨 호박 농사한 거야?
당신 보라고 갖다 놨어. 우리의 결과물. <laughs> 이것도 있어.
이거 맛있네, 단호박.
그치? 아침에 먹기 적당하다, 그죠? 이거 구운 계란이야. 너무 뜨겁네.
이거 열무는 저기네. 우리 겉절이 열무.
아유, 망고 기지개 켜는 거야? 망고야, 기다려주는 거야? 엄마 일할 때만 기다려주는 거야? 아유, 착해.
잘 먹네.
뜨거워? <laughs> 좀 뜨거운가? 망고야, 이때만 기다린 거야? 그 옆에서?
세상에 무슨 또 계란을 다 먹어 또. 망고야. 우리 망고, 망고, 고망고, 고고고고, 고망고, 망고. 어이샤, 망고야. 이 자식은 나한테는 왜 이래? 망고, 망고. 저 내과에서 돌을 얼마나 우리가 <coughs> 주술 수 있지?
응. 돌은 많아요.
유연근무제, 탄력근무제, 재택근무지.
다 도입됐어? 아,
백수의 재택근무는 이렇다.
해보자고요.
가자. 또 놓고,
여기다 놓고선 여기다가 저기 돌을 올리자.
잠깐만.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니까 좀 약간 치고, 조금만 치고.
그거 황매화인데 많이 치지는 마요.
아, 조금 칠게. 일단 사다리를 일단 돼야 되니까는.
응. 오늘따라 높아 보이는데? <laughs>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네. 그러면 저거 주워가지고 있잖아요. 올리자고.
이거.
여기다 던져놔.
이거 좀 한번 할래?
아니, 숫돌까지 가져오는 사람이 어딨어.
아, 조심해.
미리 미리 해야지 이거.
자, 이거 맞아. 삼만 맞아, 받아.
어우, 무겁다.
그럼 모래 파야 되니까, 어차피.
잠깐만. 일단 여기다가 다 놔둘게.
그래. 이야.
어휴, 모래가 뭐 엄청나네.
여기 이거 지난 장마에 있죠?
어? 어.
떠내려온 모래야. 이거 쓰면 되겠어.
어.
돌 이런 거 주워서 올리자고요. 이런 거.
돌 들고 올리고.
여기 많네 돌. 저 속에도 다 모래, 속에도 다 돌이야.
지금 뭐, 이거 다 돌이고 모래네.
여기서 골재 채취를 하자고.
<laughs> 응?
<laughs> 여보, 여기 있잖아. 우리가 여기다가 늘 했잖아요. 이게 단단해.
응. 응.
그러니까 여기다가 돌을 해가지고 저기다 올려서 가져가는 걸로 하는 거지 뭐.
응. 그래.
그치?
응.
이런 돌 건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야, 그 좋네. 어디 봐봐. 봐봐, 그, 응? 굴러, 굴러, 굴러서.
아니, 골재 채취 허가 안 받고 해도 돼?
<laughs>
이거 무거워.
어.
어휴, 이거 당신 들어야 되겠다. 여보, 나는 한 개씩밖에 못 가져오겠어.
아, 그래, 무거운데. 일단 여기다 올려놓고.
응.
어.
여기다가 올려놨다가 모아서 수레에다가 해가지고 가져가죠 뭐.
음. 한 50개는 주셔야 될 것 같아.
글쎄, 하여튼 주워봐요.
알았어, 이제 장비 하나 갖다가 해야 되겠어. 그래. 그래.
아니,
당신 주워.
아니,
왜냐면 힘들어.
이게 발굴까지 하는 거야?
어. 아니, 야, 작지도 않네.
많지?
또 크네, 제법.
근데 괴산이 올갱이 해장국 이런 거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개천마다 올갱이가 있어서 그런가 봐. 그치?
그럼 우리가 이 올갱이 잡아서 까서 팔을까?
아니, 지금 왜 이래요?
돈도 못 버는데?
아니, 하던 거 해. 하여튼 이 돌 담을게요.
응. 그건 마지막 한 두 개만 더 얹으면 되겠지 뭐.
못해. 그만큼 못 갖고 가.
못해? 응. 아예 직접 바로 실어버려.
여기다가 담아서 저쪽 갖고 가면 되지.
자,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내가 또 올려줄게. 해. 두 번씩 통하지 말고. 아, 많이 쓰겠네. 조심해, 무거워. 지금 저쪽 그 이미 깔아놓은 거 있지?
응.
그거랑 거의 곡선으로 들어오지?
어.
이거 잔디 이거 씨 뿌려서 발화시킨 건데.
여기 버섯이 신기한 게 났어요. 그래서 버섯 보려고 그러는데 망고가 툭 튀어나오네. 이거 한번 볼래요?
야, 진짜 당신 손이 되게 빨라.
<laughs> 이것 좀 한번 봐봐.
어떤 거?
그죠? 이건 좀 특이하죠?
오,
우리가 봤던 운지버섯은 회색이 나는데 이거는 꼭 영지버섯 같은 색깔이 난다, 그지?
오. 이거 영지버섯 아니야?
글쎄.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아니, 깊으면 나중에 흙을 좀 채우지 뭐.
아, 그렇지.
이렇게.
응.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맞을 것 같아.
그렇지.
그지? 이렇게 해서, 응, 요 밑에는 흙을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응, 여기다 흙을 넣어야지. 응. 아니, 흙 넣으면 될까?
여기, 여기. 이게,
아, 됐네.
응, 됐다.
응. 자, 그래도 건배를 좀. 생수 건배.
망고 무지개 행진까지 하는 거야, 이제?
요거 또 요거.
여기다가 놔요. <laughs> 망고야, 우리 기예단 나가겠다, 기예단.
참. 망고야. 망고야.
망고야,
엄마 위로 올라가 있는. 오, 이거 기계체조 아니야? 망고 기계체조. 어?
망고야.
아.
이거 엄마랑 기예단 나가겠잖아, 이거 기예단?
어? 망고 기계체조야? 기계체조?
응?
어? 자, 참.
엄마 놀아줄게. 일이 뭐가 중요해, 그지? 망고랑 노는 게 중요하지, 그지? 엄마가 안 놀아줘, 망고하고? 아, 오늘도 날씨 좋다. 그치, 망고? 응? 같이 해야 되겠네, 또. 이거 작업 속도가 안 나. <laughs> 망고. 여기다가 큰 돌을 놔야 될 것 같아요. 높이가 맞더라고. 아니, 나 조경 좀 하는 사람 같아, 꼭.
음. 이렇게 어떻게 하겠어, 이거.
아니, 조경을 뭐 배워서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좋으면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지?
맞아.
하는 걸 좋아하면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즐겁게 하니까 재밌게.
응, 맞아. 그리고 돌을 깔다 보면 또 그 모양 맞추는 게 재밌어요.
<laughs> 네.
응.
야.
아니, 서서히 들어가죠.
근데 이게 이제 물에 씻기면 제 색깔이 나오더라, 이쁘게.
응. 이거 물에 많이 식힌 건데, 다시.
아니, 이제 지금은 먼지가 묻었잖아요.
어, 어.
흙먼지가. 전에도 저것도 높았는데 다 내려갔어, 그치?
꽉꽉 밟아줘.
<laughs> 지금 내가 밟는다고 안 내려가요.
<laughs> 우리 여보, 저기서 한번 걸어보지 뭐.
비 올 것 같아. 일 잘 끝냈다.
저기 집 끝에부터 한번 걸어보면서 <laughs> 한번 감상을 해봅시다, 한번.
알겠어요.
야, 야, 저기에. 아, 튼튼하지? 근데 여기가 더 이렇게 튼튼한 것 같아.
어, 그치?
<laughs> 참, 진짜.
보람있다. 잘했네, 정말.
어.